색이 분홍색 빛깔, 그러니까 좀 이렇게 선홍빛, 분홍색 그런 식으로 이제 빛깔이 색이 변, 변형합니다.
음, 약간 낙지를 보는 기준에 대해서 이제 품질 보는 이런 방법이라든지 그런 게 팁이 있을까요?
네네. 뭐 일단은 보기 좋은 떡이 먹기 좋다고 보통 연체류가 금방 잡은 경우에 자기 본연의 색깔을 띠는데요.
예, 네, 네,
그 연체류가 또 어, 선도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색이 분홍색 빛깔, 그러니까 좀 이렇게 선홍빛, 분홍색 그런 식으로 이제 빛깔이 변- 색이 변, 변형합니다.
예. 어, 이렇게 지금 회색 빛에 흰색 빛이 아니고 약간 불그스름하다는 거죠?
네네네네네, 울고불스럽게 좀 변하는데요.
예,
근데 일단 그쪽에서도 작업을 해서 자기들도 가공하기 전에 이렇게 잡다 보면 뭐 안 좋은 것도 잡을 수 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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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근데 그때 그걸 다 버리 수- 버려야 정상인데, 근데 뭐 잡다 원체 많이 잡다 보면 뭐 간혹 섞일 수도 있고요.
예, 예.
근데 보통 좋은 거 기준 잡으면 색상이 좀 이렇게 하얀색 계통, 예, 하얀색 그리고 좀 본연의 색깔, 약간 좀 이렇게 회색 계열 좀 돌고, 그다음에 이렇게 뒤로 뒷판 돌렸을 때 좀 이렇게 선명하게 하얀색, 좀 깨끗해 보이죠?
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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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,
훨씬 깨끗해 보이는 이런 색깔. 네네네. 이런 것들이 좀 더 좋은 거고요. 그다음에 좀 뭐 붉은색도 띄긴 띄는데, 근데 그렇다고 아예 나쁜 건 아니고요.
어, 예, 예. 어, 붉은색 떼는 게 한 종류가 있- 있긴 하거든요. 이런, 이런 거는 그냥 이것도 본연의 색깔일 수 있다는 거죠.
네네네. 그렇죠.
예,
예, 그렇죠. 그렇다고 이게 아예 나쁘다는 건 아니고요.
예,
근데 이제 되도록이면은 하얀색, 좀 이렇게 원형 가까운 색깔이 좋고요.
음, 예, 써보시고,
냉동 제품, 예, 냉동 제품의 특징이 일단 해동을 해봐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거니까.
아, 그쵸, 그쵸. 냄새도 날 수도 있고, 예.
음, 그럼요. 네. 그리고 간혹가다 이게 또 사람이 하는 거다 보니까 어, 좀 섞일 수도 있습니다. 예, 사람이 소작업 거의 백 퍼센트 수작업을 하는 거니까.
아, 다른 종류랑 섞일 수 있다.
네네. 그렇죠. 네.
음, 뭐 선별을 하는 것까지 지금 말하는데, 일단은 왜 꼭 절단 낙지를 써야 하, 하나, 특유의 장점이 있을까요? 써야 하는 장점.
절단 일단 작업이 훨씬 수월하고요.
예.
그다음에 보관도 용이하고요.
음,
네, 이 절단 같은 경우에는 거의 버릴 게 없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뭐 백오십 그램, 이백 그램 단위로 포션해서 쓰, 쓰실 수가 있기 때문에.
포션이 나눈다는 뜻이죠.
그렇죠.
아, 예.
네, 요리하는 속도도 빠르고 그다음에 항상 또 정량에 정량으로 나갈 수가 있으니까.
네네네. 네네네.
예, 예. 그래서 일단 활낙지보다는 얘가 또 정량이 더 좋으니까 수분율도 더 좋고 그래서 절단 낚시를 더 권하고 있습니다.
네네. 음, 어.
음.
그러면은 카페, 수산물 관련 카페들이나 아니면 유튜브에 검색을 해봤을 때 약간 그 낙지의 해동 방법에 대해서 약간 논제가 많아요. 다 각기 각색의 이 팁들이 많은데 가- 어, 기본적으로 약간 베이스가 되는, 기본이 되는 해동 방법이 어떤 게 있을까?
음.
이런 불, 블럭 제품을 해동했을 때.
어, 가장 좋은 방법은 자연해동이고요.
자연 해동이요.
네, 그냥 이 상태 그대로 녹이시는 게 가장 좋고요. 그 다음에 이 원래 이게 좀 짠기가 있습니다.
예, 예,
작업 자체가. 그리고 이게 어떤 바다에서 나는 거잖아요.
예, 그쵸, 그쵸.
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짠기가 있어요.
네, 염분 있죠.
염분이 좀 염도 염분 좀 있기 때문에 어, 물에 좀 담가 두셔도 으로 알고 있습니다.
네. 물에 하거나 자연해동을 시켜라.
네.
자연해동은 그냥 뭐 냉장, 냉장고에 넣는 방법인가요?
아, 그렇 어, 냉장고에 넣어서 이렇게 해동시키시는 방법도 좋긴 한데, 근데 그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요.
아니면 꺼내 놓는 방법이? 예. 예, 그쵸. 예, 예.
그다음에 업소에서는 한 번에 이제 대량 대량으로 놓고 이제 작업을 하시기 때문에요. 그 냉장고에 넣는 것보다는 그냥 바깥에 자연해동 쓰시든지 아니면 물에 담궈서 해동하시는 게 가장 일- 보편적입니다.
네. 아, 보편적인 방법이고.
네네네.
그러면은 약간 속성 방법이 있을까요? 빠르게 좀 해동하는 방법은?
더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흐르는 물에, 네, 흐르는 물에 뭐 수도를 틀어놓고 그냥 거기다 받아놓고 계속 하시는 방법도 있는데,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이게 갑자기 너무 단시간 내에 녹, 녹기 때문에요.
흐르는 물에. 예. 예.
품질에 약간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.
아, 품질에 영향을 받을 수 있다.
네네네. 네.
뭐 원래 냄새가 안 나는 제품이지만 뭐 냄- 냄새가 날 수도 있고 뭐 그런 방, 그런 거에 대한 품질인가요? 아니면은 네.
아, 그것보다는 이게 연체료다 보니까 좀 흐물흐물해질 수가 있습니다.
네.
강제로 하다 보면 좀 그런 부분이 생길 수 있으니까.
탱탱함을 잃, 잃는다는 거죠.
예, 그렇죠.
어, 탱탱하지 않고 그냥 흐물흐물하다.
네. 네네네.
식감이 안 좋아질 수 있다. 손님이 먹었을 때.
네. 선도가 떨어진다 그러면 씹는 맛보다는 질긴 식감이 생길 수 있으니까.
음, 예, 예, 예,
이거 보면은 이 막 이게 블럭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얼음이 막이 막 이렇게 돼 있는데 요런 얼음 처리하는 거 이게 뭐라고?
예.
예, 예,
글레이징이라고 하는데요. 이제 우리말로 하면 이제 그냥 얼음막이라고 표현하는데, 이거는 이제 원래 이렇게 하게 법적으로 돼 있습니다.
예. 음.
어,
그러니까 선도 유지하고, 그다음에 이게 냉동 제품이다 보니까요.
예,
냉동실에 오래 놔두면 이게 수분 이게 마- 겉에가 마를 수가 있는데, 제품이 마를 수가 있는데 이제 그거 방지 차원에서.
아, 아. 그래서 이게 뭐 글레이징이 뭐 어느 정도 돼 있느냐에 따라서 또 뭐 품질에 그런 게 있나요? 그, 음,
아, 그럴 수 있습니다. 왜냐면 원래는 이게 한 번, 두 번 정도 하는 게 정상적인데요.
음,
이제 어쩔 때 보면 좀 과하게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.
예, 예, 예.
글레이징이 안 돼 있는 제품도 간혹 있는데, 이럴 경우에는 이, 이 제품 같은 예, 예.
아, 요게 좀, 좀 덜 돼 있는.
네네네. 이런 제품 경우에는 좀 소비가 빨리 돼야 되겠죠?
음,
왜냐면 오래 놔두면은 겉이 마를 테니까요.
음,
아,
이런 제품은 이런 것보다 좀 더 저렴하게 해서 유통 단체급식이나 아니면 좀 큰 유통으로 빨리
음,
소, 소비시키기 위해.
소비시키기 위해서, 예, 그렇게 위해서 좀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.
음. 어, 뒤편을 좀 봤을 때 사장님들이 주로 말씀하시는 잔바리라 해야 되나? 여긴 잔바리가 많고 요건 좀 잔바리가 안 보이는 느낌인데 요런 것도 뭐 고르는데 좀 신경을 써야 되나요?
잔바리가 적고. 아, 그렇죠. 왜냐면 이 잔발이 많이 섞여 있다는 얘기는 오백 그램, 육백 그램 딱 단위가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, 중량이.
네.
근데 그 중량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잔발을 섞는 경우가 있는데요. 이 잔발은 보통 이게 볶음용으로 쓰는 거라 이게 볶다 보면 이 잔발은 거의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네, 예, 안 보여, 안 보이지는 거니까
음, 안 보이죠.
제가 수입사 사장님한테 좀 여쭤봤는데 그 상품 좋은 거를 좀 추천해 달라고 하니까 이게 이 공장에서는 잔발을 처리를 안 하고 이제 절단해서 이제 같이 뭉친다.
예, 예. 예, 예. 예.
뭉치고 요거 같은 경우는 잔발을 잔발을 끝에 잔발을 다 처리를 해가지고 다 버리고 이렇게 뭉친다. 그래서 이게 가격이 더 비싸진다.
네.
뭐 그렇게 되더라고요. 사장님들 고르실 때 약간 좀 그 생각하셔서 골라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예. 그러다가 가격이 같은데 잔발이 없는 상품이 있다.
예.
그러면 좀 괜찮은 수지 맞은 상품이 아닐까.
음, 음, 이런 거는 일단은 샘플을 한번 써보시고 판단을 해야
그렇죠.
예.
되겠네요.
어, 네.
사장님들이 근데 저희한테 요청하는 게 이게 약간 공산품 개념이 있어가지고
예.
네.
사이즈도 똑같고 항상 이제 뭐 같은 스펙으로 생각을 하시는 경우 많아가지고, 근데 이게 생물이라 가지고 그때그때 완전 틀리다라는 걸 좀 예, 예, 알아주셨으면 합니다.
그쵸. 네. 그쵸, 그쵸. 얼마나 자랐냐, 어, 얼마 만에 잡았, 자란 걸 잡았냐. 아, 좋죠.
예.